에이아이는 여러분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앞서 나갈 뿐이죠. 뒤처지는 건 절대 못 참는 AI 전문가가 AI 기초부터 수익화까지 한 번에 가르쳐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AI 전문가 기묘한 자동화입니다. 저는 개발자로 커리어를 시작해 현재는 AI 툴 검색 사이트와 AI 자동화 에이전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AI 기술과 수도 없이 많은 툴, 이런 수많은 툴을 모두 학습하기란 실질적으로 불가능하죠. 국내외에서 주목받는 삼백여 개의 툴을 직접 사용해보고 가장 실용적인 툴 스무 가지를 선별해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법을 여러분께 공유합니다. 메가트렌드 AI 뉴스나 에스엔에스로만 접하시나요? 타자만 칠 수 있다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AI 기초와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께 공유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 부업을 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확장하고 싶다면 주목해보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컨텐츠 자동화, 챗봇 제작, 노코드 솔루션 구축 등 다양한 AI 수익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에이아이에 대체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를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전문가가 되어 내 삶을 백팔십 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저는 AI 전문가 기묘한 자동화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